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칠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아, 요즘 이렇게 이제 아, 복분자 농장에 이제 결가지 아, 이제 이렇게 새로운 새순 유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잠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제 결속기 가지고 이렇게 이제 묶어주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요. 아, 최근에 계속 비가 옵니다. 그래서 잠시 후 비개인 틈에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소나기가 얼마나 짜들든지. 오늘 드릴 말씀은 꽃 이야기입니다. 아, 그 중에서 나리꽃입니다. 아이고, 비를 맞아 가지고 이렇게 그 나리꽃의 번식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 나리꽃은 종류가 참 다양한데요. 어, 보통 우리가 흔히 아는 어, 백합, 백합도 일종의 나리입니다. 아, 우리, 우리말로 하면 나리인데요. 이제 주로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나리는 이렇게 참나리, 참나리, 그리고 그 뭐 중나리, 말나리, 그리고 하늘만 보고 하늘 보고 피는 하늘나리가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 드릴 말씀은 참나리입니다. 아, 이거 참나리는 뭐 약용도 쓸 수 있고 뭐 식용도 한다는데 제가 먹어보진 않았습니다. 참고로 번식 방법 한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뒤에 것은 요 원추리입니다. 원추리. 예, 아이고, 산무로 예쁘죠. 아, 볼 때마다 예쁩니다. 산무로 덕을 만들어 놨고요. 아, 요즘에 보시면 여기도 지금 요 나리꽃이 있습니다. 아, 이 나리꽃은 어, 참나리 이것은 제가 어, 요렇게 주화, 주화를 채취해 가지고 요 주화가 보이죠? 겨드랑이에 주화가 생깁니다. 이렇게 있으면 스스로 이렇게 이제 싹이 막 납니다. 이렇게 주화, 예, 주화를 채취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냥 대충 뿌려 놓은 겁니다. 이 참나리의 그 번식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주화로 번식하는 방법, 그리고 백화처럼 뿌리를 캐서 어, 옮겨 심기라는 방법입니다. 뿌리를 캐서 옮겨 심으면요, 아, 그해 바로 꽃을 볼 수 있고요. 봄에 일찍 옮겨 심으면. 그리고 이렇게 주화를 어, 따서 어, 뿌려 놓으면요, 어, 빠르면 그 다음에, 아, 늦으면 그 다음에부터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 제가 오늘 좀 따고 있었는데요. 이 주화를 따가지고 아, 저는 이제 여기 그 사불 구름지 농장에 어, 산소 뒤쪽에 둔덕 쪽으로 제가 좀 뿌려 놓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주화를 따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보자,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보이나? 이렇게 주화를 따고 있습니다. 주화를 채취해 가지고 이제 요 시기가 보면요, 이렇게 보면 겨드랑이에 겨우 얹힌 듯 많던 이렇게 얹혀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뿌리도 나고 있고요. 이런 거 그냥 톡톡 뿌려 놓으면 됩니다. 이런 거 이렇게 이제 모았다가 지금 날씨가 비가 와서 그런데 제가 내일이나 모레 상황 봐서 날씨가 조금이라도 좋아지면 어차피 구른지 밭에 제가 감나무 약을 치러 가야 됩니다. 그때 둔덕 쪽으로 제가 그냥 대충 막 뿌려 놓을 생각입니다. 그러면 아, 생각보다 번식 잘 됩니다. 잘 돼가지고 그냥 그 대충 뿌려놔도 그 금방 군락을 이룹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아를 채취해서 요 시기에 어, 번식하면 되고요. 나리꽃 중에서 참고로 주아가 생기는 것은 그 이 참나리밖에 없습니다. 다른 건 주아가 안 생겨요. 참나리만 주아가 생기는데, 아, 요거 그 그래서 이제 참나리는 번식하기 쉬운 겁니다. 다른 거는 뿌리를 계속 옮겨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주아를 채취해서 어, 뿌려주면 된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그리고 또 이게 그 참나리는요, 요게 뭐 끄꼬지용으로도 사용하고 용도는 다양합니다. 요게 대신에 끄꼬지 사용할 때는 그 여기서 이제 분, 그 가루가 나오니까요. 얘는 그 백화처럼 다 떼내고 이렇게 손을 묻어나잖아요. 얘 따내고 그렇게 하, 그 화병, 꽃병에 그래 꼭 꽂든지 침봉에 꽂아야 됩니다. 이걸 놔두고 하면 여기서 떨어지는 게 많아요. 이렇게 묻는 거. 그래서 그 꽃 꽂아 할 때는 요거 꽃 꽂아 할 때는 요걸 따내고 이렇게 좀 그 꽂아 주셔야 된다. 요 말씀도 곁들여 보고요. 잠깐 꽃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아, 저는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주아 몇 개만 던져 놓으면요, 아, 이거 번식 재미있어요. 이게요. 이렇게. 여기도 제가 그 뿌리를 캐서 심은 게 아니라 주아를 대충 어, 던져 놓은 겁니다. 집에서 저도 또 몇 포기 더 있는데 가정, 어, 화단에도, 예, 그곳에 걸 제가 이렇게, 어, 주아를 채취해서 툭툭 던져 놓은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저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참고로 이 그 주아는 이렇게 백, 참나리는 주아가 이렇게 생기고요. 그리고 백합은 어떻게 생기는가 또 다르게 백합은 이게 주아가 또 다릅니다. 마늘 같은 경우는 주아가 마늘종 위에 생기죠. 코끼리 마늘은 땅속에 마늘통에 주아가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 백합 같은 경우는 이 백합은 요건 이제 노, 노란색 백합인데요. 이렇게 줄기가 내려가고 밑에 뿌리가 있죠. 뿌리하고 줄기 사이에 요 정도 줄기 간격이 있습니다. 요 사이에 주아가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 꽃진 후에, 예, 백합 같은 경우는 이 줄기를 잘라내지 말고 이 대공을 차라리 주아를 많이 만들려면 그 북주기 하듯이 흙을 조금 더 한 요 정도 정도로 다른 흙을 좀 덮어주시면 주아가 더 많이 생깁니다. 주아가. 그러니까 그 다 같은 백합과라도 주화가 생기는 게 다르다. 아이고, 오늘 막 소나기가 때리더니 잎이 막 떨어졌네. 이런 백합도 주화를 많이 만들게 하려면 그런 방법이 있다. 예, 이렇게. 아이고, 또 명아주가 또 나오네. 저는 풀, 풀을 포기하면 풀을 막 뽑습니다. 저는 뭐 습관이 습관. 풀과의 전쟁을 하기 위해서 얘는 달랴고요. 달랴. 오늘 이렇게 잠시 그 이렇게 참나리 번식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봤습니다. 주화를 이용해서 번식하면 번식이 쉽다라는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또 이렇게 또 톡톡 지자리에 떨어지면요, 여기 또 주화가 있잖아요. 아, 따다가 덜 땄는데 이렇게 만약에 떨어지면 여기서 또 납니다. 이렇게 나기 때문에 아, 나중에 보면요, 아유 이렇게 많이 하나 싶을 정도 너무 많이 나면 이 화단에서 또 얘가 또 군락을 너무 많이 이루면 안 되잖아요. 그때는 좀 뽑아내셔야 됩니다. 예, 필요 이상은 아, 잡초와 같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참고로 이건 오가피입니다. 슬슬 이렇게 열매를 만드네요. 오가피. 예, 예, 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원추리 심어놨고, 원추리 뒤쪽에 역시나 제가 또 주황에 툭 던져놨더니 여기 이렇게 주화 보이죠? 이렇게 참나리가 피고 있습니다. 참고로 원추리는요, 이게 꽃은 오래 안 갑니다. 하지만은 이렇게 달린 게 되게 많잖아요. 꽃망울이 계속 핍니다. 이게 꽃이 되게 오래 피어요. 그러니까요. 예, 이렇게 잠시 제 농장 자투리 공간에 심어놓은 꽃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백합이 있습니다. 백합. 아, 백합이 향기 참 좋아요. 예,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